또 이렇게 새로운 시대에 이렇게 새로운 방식으로 함께 요가를 또 하게 돼서 어, 너무 또 감사하고요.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음, 저랑 함께 하실 아홉 세트는 보통 수야나마스카에서 down dog에서 유지를 많이 하시잖아요. 저랑 함께 하실 때에는 새롭게 좀 차투랑가 단다아사나에서 유지를 많이는 안 할 거고요. 어, 조금 같이 하실 거예요. 어, 제가 안 보고 있다고 너무 빨리 올라오려고 하지 마시고요. 힘드시면 무릎을 내려놓고 하셔도 좋으니까 같이 좀 유지를 해보실 거고요. 어, 첫 번째 세 세트는 그냥 편안하게 어, 진행을 하실 거고, 나머지 여섯 세트는 조금 저랑 같이 유지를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매트 앞에 다시 서셔서 다리는 모으셔도 좋고요. 골반 너비 하셔도 좋으세요. 사마스티티. 자, 첫 번째 세트 inhale 마시면서 양손 천장으로, 내쉬면서 상체 숙이고 마시면서 가슴을 들고 양발 뒤로 보내셔서 무릎 내려놓으시거나 가능하시면 그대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면서 가슴 들어서 우르두바무카 스바나사나, 내쉬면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가실게요. 바로 시선 양손 사이 양발 당겨오셔서 등을 펴고 내쉬면서 상체 숙였다가 마시면서 hands up 올라오실게요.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자, 두 번째 갈게요. 에캄 inhale, hands up. 두에 exhale, head down. Three inhale, head up. 차투아리 jump back 또는 걸어서 반차 inhale, sharp exhale. 발 바로 당겨 오셔서 삽다 inhale, head up. 다시 또 exhale 숙였다가 나바 inhale, hands up 올라오실게요. 내쉬며 사마스티티. 자, 세 번째 inhale 마시면서 올라오고 다시 내쉬면서 가볍게 내려갔다가 마시면서 등을 펴실게요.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면서 가슴 들어 올리고 고개까지 길게 내쉬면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시선 양손 사이 보셔서 양발 당겨 오시고요. 등을 길게 내쉬며 숙였다가 마시면서 올라오실게요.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자, 이번부터는 이제 차투랑가에서 유지를 조금 하실 거예요. 자, inhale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면서 head down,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잠깐 유지하고 마시면서 우르드바무카 스바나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시선 양손 사이 발 당겨 오실게요. 등 펴고 내쉬면서 숙이고 마시면서 hands up 손끝 길게 내쉬며 사마스티티. 자, 다섯 번째 inhale 마시고 exhale 내쉬고 마시면서 등 펴고 내쉬면서 더 천천히 차투랑가 단다 아사나. 마시면서 우르드바무카 스바나사나, 내쉬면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시선 양손 사이 발 당겨 오실게요. 등을 펴고 내쉬며 숙였다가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자, 여섯 번째 가실게요. Inhale 마시고 exhale 내쉬고 다시 마시는 호흡 내쉬면서 다시 천천히 내려가셔서 잠깐 유지. 자, 먼저 올라오시면 안 돼요. 자, 마시면서 이제 올라오실게요. Exhale 내쉬면서 down dog. 자, 시선 양손 사이 보셔서 양발 당겼고 등을 펴고 다시 내쉬며 숙였다가 마시면서 hands up 올라오실게요. 내쉬며 사마스티티. 자, 일곱 번째 가실게요. Inhale 마시고 exhale 내쉬고 마시면서 등 최대한 펴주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차투랑가 단다 아사나. 잠깐 유지. 자, 마시면서 우르드바무카 스바나사나 내쉬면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시선 양손 사이 바로 오셔서 등을 펴고 자, 내쉬면서 숙이고 자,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자, 두 번만 더 하실게요. Inhale 마시고 exhale 내쉬고 다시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다시 도전 내쉬면서 차, 투, 랑, 가, 단다, 아사나. 마시면서 우르드바무카 스바나사나 내쉬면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 당겨 오셔서 마시며 등 펴고 내쉬면서 내려가실게요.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자, 마지막 가실 거예요. Inhale 마시고 exhale 내쉬고 다시 마시며 등을 펴고 내쉬면서 마지막이니까 더 천천히 차투랑가 단다 아, 사, 나 가셨어. 잠깐 유지. 마지막이니까 좀 더 유지. 어, 저도 팔이 많이 흔들려요. 자, 마시면서 우르두바무카 스바나사나 내쉬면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시선 양손 사이 보이셨어요. 양발 당겨오시고요. 마시며 등 펴고 내쉬며 숙였다가 마시면서 올라오실게요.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음. 자, 벌써 아홉 세트 다 끝났고요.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아마 내일 되면 팔이 조금 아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제가 안 본다고 그냥 내려가신 분들은 괜찮은 분들도 계실 거고, 어, 근데 앞으로 더 세트가 더 많이 남아 있으니까 어, 힘 잘 어, 조절하셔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